화장실 갔던 데 있잖아, 이씨. 자, 한 명 찾았죠? 질책의 말이래. 욕설을 퍼부어줍시다, 맞죠? 아, 뭐야, 이 자식! 아, 야, 잠깐만! 아, 나한테 표 줘야지, 씨. 야, 맵 넓은 거 봐.
問題ない？いずれ。
当然だ。
手加減はしない。全力でいく。
아, 나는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잠 안 온다! 신난다!
ここで立ち止まるわけにはいかない。
오케이, 얘들아, 레벨업해, 레벨업. 너희들이 레벨업해야 산다, 내가. 다들 기절한 것 같아요, 밤을 새서. 이제 피곤할 만도 하지, 밤새면. 아, 퇴근이요. 축하드립니다. 아, 야, 57짜리 어떻게 잡아, 저거, 씨. 골목식당이요. 골목식당이 자극적이고 재밌지. 몰라요, 저도.
始めようか。
全力でいく。
이번 골목식당에는 그 특이하신 분들이 있어요, 막 보면.
手加減はしない。
全力でいく。
落ちろ。さあ、先に進もうか。
아, 안 무난해요. 난 안 무난한데. 난 진짜 기절할 것 같아. 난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기절할 거야, 기절.
始めましょうか。全力でいく。
落ちろ。どけ。
手加減はしない。
아, 귀여워님 좋은 하루죠.
勝利なると。
Yes, 레벨업.
なる子ちゃん、戦闘中のご心配禁止。
야, 진짜 한 개 왔는데. 야, 게임하다 중간중간 내가 조는데.
峰 沢くん、目線ちょうだい。
아, 큰일 났다.
ムービー撮ってるから。
알아, 나도 나 방금 졸았단 거 느꼈어.
森田、
방금 존 거 느꼈어, 나도.
ないのか。消えろ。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うまくいったね、ナルコ。動画撮っておけばよかった。いずれザクザクザクってやっちゃって。
いつも通りやるだけだ。
全力でいく。
아, 저 가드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갔구나. 내가 넣은 게. 어쩐지 이상하더라, 씨.
このままじゃまずい。
最後だ。
嘘、そんな。
잠깐만.
ちょっと危険ね。手加減はしない。
야, 졸다가 죽을 뻔했네, 씨. 야, 죽으면 처음부터라. 아예 세이브를 늦게 해놔가지고 죽으면 큰일 나. 안 돼, 죽으면 안 돼. 세이브 해놓자. 야, 씨, 졸다가 죽을 뻔했다. 야, 피곤해서요. 눈에 힘이 안 들어가요. 아직 잘 때 아니야. 더 할 수 있어.
一丁やっちゃいますか。
아직 괜찮아, 아직.
手加減はしない。これで最後。
아니, 그 저녁에 또 밤새야 되잖아. 씨, 싫어.
全力でいく。
왜 이렇게 스턴 걸리냐?
全力でいく。手加減はしない。
야, 이 게임 진짜 괜찮아. 후회 없어요, 사도. 상당히 잘 만들고 재밌거든요, 게임이. 추천드립니다.
みんな、お疲れ様。
특히 스토리가 재밌어요, 이 게임 다 떠나서.
얼마 안 걸린다 했는데 나한테. 20시가 다 돼가네.
一丁やっちゃいますか。
手加減はしない。
これで決める。こいつはどうだ。こいつはどうだ。
手加減はしない。
最後だ。
막 한국은 좋아.
ここで立ち止まるわけにはいかない。
아, 재밌으니까 달리죠. 재미없으면 접었죠, 게임을. 58이라고 씨. 내가 38인데 58이라고 랩이? 장난 아닌데 랩?
ナルコ、準備はいい？
バッチリ。スマホの充電も万端だよ。
스토리 이거 엄청 잘 만들었는데 게임하니까.
いずる、助かったわ。
大したことはしていない。
내 게임 스토리는 진짜 좋아요. 내가 해보니까 철학적이야 뭔가.
一丁やっちゃいますか。
全力で行く。
소아온이 이걸 보고 배워야 돼.
邪魔だ。
이 게임 좀 현실적으로 만들어야지. 소아온은 너무 똥같아.
ここで立ち止まるわけにはいかない。
뭐야, 절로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どいて。
가운데로 가는 길이. 아, 야, 잠깐만!
あんたたちの相 手をしている暇はない。
너 너무 많다, 야.
いずる、油断しちゃダメだよ。
아니요, 나는 그거 소아온 스토리 자체 말한 건데.
手 加減はしない。
게임 말고, 게임 말고. 게임도 솔직히 스토리가 좋은 건 아니잖아. 게임도 포함해야 되겠다. 야, 소아온 자체 스토리가 똥이잖아요. 이거는 스토리 하나는 진짜 잘 뽑혔어.
手加減はしない。
근데 애니 원작은 모두 다 그래요. 애니 원작은 팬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 모든 애니 원작 게임이 그래요. 팬만 해야 돼.
うまくいったね、ナルコ。
드래곤볼도 야 팬이 해야죠.
動画撮っておけ ばよかった。
팬이 아닌 사람이 하면 그 누가 해요 드래곤볼을. 무조건 애니 원작 게임은 팬들이 해야 돼. 팬들이. 팬이 아니면 손에 안 대는 게 좋아. 근데 소아온 자체가 모르겠어요. 저는 잠깐 50, 50, 아 50, 50, 50, 50. 아 41짜리. 아 잠깐 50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楽な相手 では な さそ うだ。
아 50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야 옵션 거, 옵션 거.
手加減はしない。
行くぞ。
決める。
いくよ
今、楽にしてあげる。
아 저지아이즈요. 저지아이즈는 갓게임일 거예요. 괜찮아 보여 내가 봐도.
殺 すことはこんなにも簡単だというのに。
ー。坊や、良い子だねんねしなーってね。コピペコピペコピペコピペ。
みんな、お疲れ様。
一丁やっちゃいますか。
手加減はしない。
러쉬하고 올리고.
行くぞ。
아야 오토해 너희들. 아, 귀찮아. 오토해 너희들은.
最後だ。落ちろ。
手加減はしない。
용 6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지금대로 용과 가치가 계속 정발되면 6도 나올 수 있죠 뭐. 4하고 5하고 보세요. 그 이후에 또 될 수도 있는 거니까.
手加減はしない。
일부러 순서대로 하려고 뭐 쉰 거일 수도 있고. 기다려보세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그러니까 용5까지 계획, 용5 리마스터 나오고 갑자기 뜬금없이 발표할 수도 있을까, 한글화를 6가.
うまくいったね、ナルコ。動 画撮っておけば よかった。
楽な相手ではなさそうだ。
全力でいく。手加減はしない。
私、結構活躍してなかった？
키무라 타쿠야라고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배우 있어요. 그분이 그거 주인공이고, 용과 그 저지아이즈가 용과 같이 그 게임 베이스로 만들어진 게임이에요. 쉽게 말해 용과 같이 탐정판에 보면 돼. 추리? 추리가 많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さっさとやっちゃいましょう。
全力でいく。
근데 일본 RPG가 취향 아니면 안 산 게 좋아요. 후회해요.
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ね。
자, JRPG는 취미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요.
ずいぶん危険な相手みたいね。
여러 번 말하지만
全力でいく。
JRPG가 취향이 안 맞으면 정말 재미없는 게임이에요. 왜냐면 이 게임 JRPG 자체가 노가다도 강제로 포함돼 있고, 또 스토리는 일직선에 자유도도 없고.
全力でいく。
森田、先を急ぐぞ。
峰沢くん、もっと勝利の余韻的なのを味わおうよ。
여기는 꽝이네. 길 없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JRPG가 취향이 안 맞으면 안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いずれザクってやっちゃって。
아, 이게 돼요?
いつも通りやるだけだ。
이게 듣다 보면 사람이 중독돼요. 너 노래 흥얼거리고 있어 나중에 되면.
手加減はしない。手加減はしない。
페르소나 하위 호환이라 보시면 돼요.
落ちろ。
하이호환, 하이호환.
いずる、助かったわ。
大 したことは して やらん。
아, 이건 뭐 레벨업 노가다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씨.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뭐야, 여기 길 아니야? 아까 잠깐만 가운데 있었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거기. 아, 찾았다. 여기 맞다, 여기. 뭐야? 왜 갑자기 엎드리냐? 얘 큐레이터들이 이상한데 이것도 아까도 그렇고 이건도 힘껏 밟아야지 맞죠? 아, 이것들 씨 표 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이것들. 아이씨, 나 사람 호구로 하네 이것들. 표를 안 주잖아 그냥 이렇게도.
こんな事態じゃなければ純粋に水族館楽しめるのにな。
じゃあ、現実に戻ったら一緒に行きませんか？
本当？約束だよ。もうブログに載せちゃおうっと。帰ったら一緒に水族館と。
なんだったかな。ミレイ、シーパライソ。
何か気になることでもあるのか？
ミレイって女が出てきた時からどうにも気になってたんだけどよ。
現実にもある施設だから、向こうで見聞きした情報ですかね。
あり得るな。ナルコ、お前の携帯で調べらんねえか。
シーパライソを調べればいいの？うん、ちょっと待ってね。
あった。これのことじゃない？
見せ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複合型遊園地シーパライソを経営してる一ノ瀬グループ。シーパライソは社長が自分の娘のために一から構想した遊園地みたいです。
음?
その娘の名前がミレイ。
뭐야?
これってさっきの女の人だよね。
お付きの人までいたし、やっぱすげえ金持ちなんだな。
ですけど一ノ瀬グループは経営破綻に陥り、シーパライソも今は違う会社に売却されているみたいです。
ああ、そのニュースを向こうで見たからなんとなく覚えていたんだわ。
現実では自分のものでなくなってしまった場所をメビウスで取り戻したという。
씁쓸하네, 맞죠?
おそらくそうしてくれとミュウに頼んだのでしょうね。過去の映画を忘れられず、ここで女王様やってるのが彼女の願いってことなんでしょうかね。
哀れなことだ。
야, 잠깐만. 야, 갑자기 게임 시작하지 마. 깜빡이는 켜고 시작해야지, 맞죠? 아우!
さっさとやっ ちゃいましょう。
이게, 아우, 야, 이게 왜 돼요?
全力でいく。
근데 이게 보다 보면 적응이 돼요.
よし、先に進もう。
또 신기한 게. 저도 몰랐는데 보다 보면 적응되더라. 아, 저 잘못 들어갔네. 뭐야, 저기 아이템 여는 그게 어디 갔지? 모르겠다. 일단은 저기 느낌표 구석구석 갑시다. 아, 47짜리만 있으면 잡겠는데. 아, 40짜리 붙어있네. 에라이 몰라, 잡아.
どいてくれ。あんたたちの相手をしている暇はない。
いずる、油断しちゃダメだよ。
最後だ。消えろ。こいつはどうだ。邪魔だ。沈め。余計な時間を潰したな。
ずいぶん危険なアイテムだね。
手加減はしない。
沈め。どけ。
全力でいく。
야 진짜 잘 온다. 진짜 잘 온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手加減はしない。このままじゃまずい。今、楽にしてあげる。
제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아, 저 자면 절대 진짜 100% 못 일어나는데. 아, 처음부터 안 해요. 걱정하지 마.
このままじゃまずい。
보이죠? 미스 나는 거.
ここまで見たい。
このままじゃまずい。
実力急上昇。これからも私から目が離せないね。